삼 인큐 뜨는데 나한테?
나한테 이인큐.
무조건 해안선이다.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
삼 인큐고 다이아 하나 있다.
어.
전 다이아.
야, 잠깐만 일 점 팔육?
아 뭐야 좀.
아, 이 새끼 부캐를 올리나 보다. 이 새끼 패장 패작이었나 보다.
일 점 팔육이 아니라 이번 시즌 이 점 일인데요,
그렇네.
이 점
선생님?
이 점 일이야.
일인데?
이 점 일이.
아니 얘, 얘 저 작년 시즌 부저, 브론즈 삼이었어. 그러니까
아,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한 거야.
지금 현 시즌 이 점 일인데요, 선생님?
이 점 일이야.
아, 그러니까 올라오면서 찍은 거지 이 점 일이 자체를.
개, 개또라인데?
그러니까 저번 시즌 천팔백구십 점이었거든. 근데 그 저번 시즌이 삼천사백이야. 얘 그냥 패작러야 패작러.
제발 한 번 더 패작했으면 좋겠다.
저번 시즌에 패작을 존나 했다니까 우리.
너 지금 뉴, 뉴 보고 있지, 눕.
어, 눕 보고 있어.
음, 육.
어.
스틸웨이브 때 플레 삼, 일 점 공이, 공칠, 섀도우 레거시, 골드 이, 이 점 칠칠.
그래. 근데 그 시즌 마감이 천팔백구십 점이야. 패작러였어 그냥.
근데 킬뎃이 뭔가 조금 수상합니다, 이거.
조금 수상하긴 해.
뭔가,
수상, 수상한 킬, 저 뭐야 킬대시긴 한데.
어, 아리까리하다잉.
어.
너무 수상해요.
야, 패작러였던 거 감안하면은
어, 스포일스 세상 수상했네.
저 새끼는
<laughs>
<laughs> 아, 항상 수상하지, 씨발.
걔는, 걔는 이제 유비에서도 인정했잖아.
안 수상한 같더라고.
유비에서도 인정했어, 걔는.
이 새끼 못 잡겠다고. <laughs> 이 새끼,
새끼는 잡아봤자 어차피 핵이 아니라고.
이 새끼 아닌 거, 아니, 아닌 거 확실해서 딱히 뭐라 할 말이 없다고.
챔피언에서 엘라 권총으로 삼 킬 하는 남자.
보이.
한 라운드에. <laughs>
그 거의.
챔피언 킬대 한 영 점 육 떨어졌더라. 영 점 육 떨어졌는데 일 점 구육이야. <laughs>
잠깐만, 나 이거 바뀌었나?
자, 들어가자, 블랙아이스.
오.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잠깐만. 아, 아직, 아, 일 점 부족하네.
뭐가?
그거, 나, most 오퍼.
아,
음,
일 점 부족해서 아직 룩에서 안 바뀌고 있어. 의리 같아.
야, 너까지 그 룩으로 바뀌, 너 예고까지 바뀌면 우리 전부 다 예고야.
어.
맞아.
어, 전부 다 예고.
예고로 빨리 바꿔버려야지.
나 진짜,
아, 빨리 워든으로 바꿔야지.
아, 근데 우김에 진짜 잘한다.
여기만 잘함.
우김에 장난이 아닌데?
아, 근데 요새 데미 꼬는 맛이 있음, 데미 꼬는 맛.
야, 맞아.
데미 개 잘함.
나, 나처럼, 나처럼 억지 애쉬, 억지 조피아 하실?
Interrogation!
나 진짜 씨발 억지, 억지로 올린 건데.
조피한다 이미 저거야 most야. 전 이미 조피아가 most입니다.
강화해.
도시락 싸는
마마이가 붙였네?
야, 와, 이거 너 여기 너 여기다 깔아라. 나 딴 데다 깔게.
아니야, 이거 나 하나로 막기 힘들걸? 차라리 그 문 앞에다가 깔아.
아, 여기, 아니 여기다 여기다 깔 거야.
문에다가. 어.
여기다 깔 거야.
어, 걷다가 깔아놓는 게 나아.
애씨네.
씨 조피야.
오케이, 잠시만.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마구간 빼고 다 spawn이다.
음흠.
네.
천만캠 아직 살아있어. 얘네 정push다, 정push다.
오, 깜짝이야. 오씨.
<laughs> 아이, 놀랐어?
<laughs> 아니, 아니, 씨, 개 깜짝 놀라네.
야, 우리 드론 먹었, 아, 깼다, 드론.
오케이, 먹은 거 깼어.
야, 얘네 지하캠 깼다, 지하캠.
시바견 조심, 중앙 조심, 중앙.
아, 들어왔다, 애쉬 들어왔다.
어디, 어디.
들어왔대, 애쉬 들어왔대, 작업실에.
아, 스터디, 스터디.
Thank you.
Cam 좀 봐줘.
레펠 뺐고.
아, 랩 뺐다.
빨개다.
아우, 미친.
빨개, 빨개.
작업실이야.
아!
오.
애쉬 들어왔어.
애쉬 들어왔어. 반피 이하.
아, 하나 없어. 아, 하나 빨개, 하나 빨개.
하나 부상이야.
아,
아이고, 아, 빨개인 걸 죽었어.
싸발, 왜 이래.
하나 부상인 트위치거든.
뭐지, 왜 이렇게 잡아? 이게 안 되는데?
터트려, 방패 터트려버리기. 아, 성공했네. 아,
아, 씨발. 남겨두고 죽지 마.
아, 에임 나오네.
아, 아, 아이씨, 저 씨발 현금 토양에 당했어.
잘해, 잘해, 잘해. 아, 근데, 뭐, 아, 고유도 아깝긴 아까운데, 이거 그냥 밴딧, 엔텔, 엔, 아니, 밴딧, 아니, 이거 시바기야 그냥 안에 있자.
하나.
너무 뺐다, 이거.
나 돌게.
네가 더.
아, 내가 돌래.
아, 현금 토양만 안 당했어도.
아, 이거 일본이구나, 서버가.
음.
동아시아에서 못 봤어. 할 수도 있는.
인정.
차라리 여기 다이아 상자는 게 낫겠어. 아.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어, 아.
Five seconds left. By Op four.
저거, 유적. 자네, 자네 spawn. 야, 이거 자네 spawn이다, 전부.
잡어?
오케이.
전부 자네야, 전부 자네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Op four has located a bomb.
이 캠 안 깨졌네, 잠깐만. 아, 아, 있다, 하나 있다. 아, 좀 생겼다.
작업실창.
작업실 들어왔다.
음. 야, 정문 깨졌다. 정문 로비캠.
아까 노크 있었다, 조심해.
괜찮아. 이거 살았고.
대충 하는데, 씨. 야, 창문 어디?
빨개 하나 있다, 빨개 하나 있다.
빨개?
가슴 쪽 일 창 들어왔다. 가슴 쪽 일 창 아직도 있어.
그거 안 될 것 같으면 방 뺄게.
어, 부상 나이스.
어, 씨발. 아, 지하.
지하, 지하래.
아, 지하 노크야.
캠 봐줘, 이제.
아, 봐줄게. 로프 있는 거 이 층 기억자.
정문으로 하나 온다.
창문.
아, 까비.
아, 일 층.
아,
중계.
또 일 층이야.
뭐야.
언제?
야, 마리아, 마리아 있다. 마리아.
들어왔어. 이거 들어왔어.
빠져나갔어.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하나, 하나, 하나.
아,
나이스.
거기 안 와, 거기 안 왔구나, 안 왔구나. 아, 로테도 돌아왔, 하나, 하나 돌아왔.
일 점 잡자, 일 점 오 잡자.
아, 어 너무 아 저건데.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로크한테 너무 털리네 이상하게.
노크 존나 잘해.
로크가 누구였지?
아예 아니?
노크와 눕. 씨야 눕이야. 이 점 일이에.
음.
요거 정해 스킨 꼈네.
노크 정이 있어?
저거 정해라 불러 대걸레.
어
뭐 그렇게 좋아하나 본데 지난주 밤에.
저게 너무
<clears throat>
지난주 그거 없겠다고 알파 백 개 주는 다음에 난리치고. 열건 무릎.
예.
리얼리다가
Protect the bomb.
일단 별 생각 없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눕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일단 색깔이 약간
너무 늦게 알았다, 야.
또 지하로 올 것 같은데.
예, 와가지고 와가지고 일단
Five seconds.
와 좋아.
Bomb location.
노래 있다.
천만핑 깼다, 외부에서. 이 층 격자캠 깨짐.
응.
안방 다수, 안방 발코니 다수.
씨발, 천만 사운드 들리는데? 아, 아니구나. 시바구나, 시바구나. 아, 여기 트위치 있다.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 잠깐만.
야, 옥상에 하나. 아, 옥상에 yellow ping 하나.
아, 옐로핑 쪽 하나, 옐로핑 쪽 하나.
아, yellow, yellow ping 하나 있다. 사 번 ping 하나.
이 층에 버컷이랑.
음.
안방 다 들어왔다.
어, 여기 사운드다.
뭐야?
밟았는데?
트위치 있어?
어디 밟았지?
트위치 안방 쪽이었어.
어, 야, 땅, 야, 땅 yellow ping 매버릭이야.
야, 화- 화장실 삼백 깬다. 화장실 삼백 메모리 깬다.
땅 yellow ping 매버릭.
지금도?
지금은 모르겠어. 지금 cam 자체는 안 나와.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야, 이거 트위치 cam. 아, 그래. 야, 주방 조심.
아, 씨, 들어왔다. 말해, 들어왔다, 들어왔다. 작업줄, 작업줄.
어, 씨발, 야, 이거 사십 핑 높은데?
너무 잘해.
로커 말이야, 아니, 잠 조각상들, 조각상들.
야, 이거, 야, 디표 다운이야.
여기, 여기, 옐로핑, 옐로핑. 하나 봐봐. 하나, 하나, 저 여기 좋아. 마, 나, 너 내려가, 내려가. 자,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fifteen seconds.
심하게 들어오면 말해줄게. 들어오면 말해줄게.
음.
이게 레- 레드핑, 레드핑 놓고.
Ten seconds left.
아,
One friendly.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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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야,
하나 내려가.
간다, 간다. 아, 설치하러 가, 설치하러 간다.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야, B로 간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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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B, B, B.
뛰어.
자, B, B.
아유. 뛰어.
Op four has
여기 나 말해줘. 나
destroyed.
있다,
Nice.
나이스.
진짜 잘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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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Defuser located.
어.
Protect the bomb.
어, 플래시네.
Disable the
어.
friendly successful.
뭘 봤노?
어. 할 뻔했.
이것도 꽤 사기인데.
그니까. 예.
아니, 제가 잘해 그냥. 잘 쏴서.
음.
아니, 딱히 잘 쏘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높이 인지를 못해 각이 많이 잡혀서 죽일 수 있는 것 같아. 솔직히 아까 같은 경우도 지금 캠에 안 보이니까 얘가 죽었거든. 왜냐면 얘가 엎드려 있은 채로 딴 데 보고 있었어. <clears throat> 약간 그냥 뭐랄까 높은 성능을 잘 쓰는 애인데 우리가 운이 안 좋아.
아, 카, 카메라 이 위에서 비질로프가 너무 짜증난대.
가베도 쓸 수도 있겠다. 응.
상당히 굉장히 까다로워.
아니, 비질은 그래도 노이즈는 잡히잖아.
We need to locate a bomb.
아, 근데 카베이라 카베이라 짜증나고.
응.
야, 레시 특성상 발소리가 가장 중요한데 안 나게 한다는 거. 아니 그게 뭐야? 아우.
말도 안 돼.
너무 심해. 그러니까 루크도 뛰면은 소리 나는데 카베는 그냥 어
아예 안 나잖아, 그냥.
아예 뛰면 아주 아주 살짝 나 아주.
아예
못 뛴다.
아, 졸라 멀리 있다는 거 같진 않아. 그냥.
그러니까 걸으면 아예 안 나잖아 걔는.
음.
<coughs>
못 뛰고
소리를 좀 조절해야
잘 들렸다.
비질 있다.
돼.
Ten seconds to go.
이해가.
비질하네.
Insertion in five seconds.
비질이랑 리전.
확인. <clears throat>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야, 비질 지금 yellow ping. 야, 피아노다. 피아노에 비질.
오케이.
야, 엠비티를 또 줬어.
야, 피아노 그대로 있다. 피아노 비질.
그냥 무시하고 가자.
어.
무시할까 무시할.
비질 중계.
노이즈 프로 프레스, 노이즈 밴드.
야, 래핑 래핑 올리는 중. 스터디클.
확인.
야, 중계로 갔다 중계로 갔다 이 새끼. 붙여 붙여 붙여봐.
비질 조각상, 비질 조각상.
아, 오케이.
빨개 쪽으로 뺐어.
아, 살짝 맞았어. 한, 두 대 맞았어.
붙여 붙여봐.
두 대 맞았어, 비질.
어, 옆에 열지. 나 그거. 야, 이거 peeking한다, 뒤.
아, 방금 거자. 여기 옐로핑 옐로핑.
아, 씨발. 하나 뺏겼어, 드론 소리. 일 층 모찌도 있어.
지층?
어디?
몰라, 그 빨개 쪽.
야, 마리아 밑에 서재에 비질 있다.
리전, 리전이 빨개다. 리전이 빨개.
야, 중계 크린지 받을 수 있어?
중계클 아니야, 중계클 아니야. 예거 가고 있어. 어.
격자 clear야?
디퓨저 먹어 디퓨저 먹어.
아예 격자 들어갔나?
어, 지금. 아니야, 클 아니야.
야, 기다려.
어, 있어.
피아노 피아노 리전 피아노 리전.
어.
아씨, 저기 있네. 아,
야, 얘가 개차 맞음, 얘가 개차 맞음.
오케이. 리제 컷이야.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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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확인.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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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몰라, 확인한대.
중계 잠시만, 중계 보고 있어. 중계 있어, 중계 있어. 리전 보고 있어. 리전 여기서 보고 있어.
진탕 넣어봐, 얘야.
오케이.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넣어봐.
오케이, 밴딧 컷.
야, 성광 넣어줄게.
아, 샤발! 당구대, 당구대, 당구대. 개딸피. 당구대 이거 개딸피.
나 연다.
어, 열어.
당구대 이거 개딸피. 들릴 준비해야 돼, 이제.
나 디퓨 한다.
당구대 이거, 당구대 이거.
Ten seconds left.
아하.
내가 짤.
리전.
Five seconds remaining.
야, 밖에 중 로비 계단. 아, 뭐하니 씨발 뭐야?
Is now secured.
개딸피야. 아이고.
아, 까비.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니, 내가 병신, 아니, 진짜 마우스 풀렸어. 아!
호.
아니, 짜증나.
아, 아, 이거 내가 모찌한테 안 죽었으면 됐는데, 쏘리.
아야, 내가 당구대 죽였어야 했어. 아니, 나 근데 손이 갑자기 풀렸어, 줄이. 아. 진짜 미안. 아.
괜찮아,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아. 똑같 해야지.
할수 있나?
그럼. 이거 버기 고압선이 깨줘.
멘탈 무너지면 진다.
어. 존나 내가 아까 구경하던 판이랑 존나 분위기가 달라.
<laughs>
아, 진짜 너무 달라.
이렇게 굿보이는 떠나갔다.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왜, <laughs> 떠나간
<laughs>
그렇게.
걸까, 과연?
어. <laughs> 아, 내보냈네?
간 걸까, 과연?
불안했네, 굿보이.
야, 세탁실.
우리는 씨나인에
아, 하나 먹혔다, 드론. 또 못 있어. 아, 세타스 스폰킬. 아, 리전.
아, 리전, 아, 까비. 딱이네.
이 층 주방 쪽에 리전 있고.
리전 못지?
응.
리전 못지야.
Ten seconds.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clears throat>
아직도 주방 사운드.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석주 조심.
안방클, 옷장클.
일 층, 일 층.
아니, 나 또 먹혔어, 이거.
지하, 지하.
아.
식당 쪽에 발키리, 어, 식당에서 발키리 뺀다.
야, 곧 기다려봐.
지하.
한번 핑.
나 이거 안 본다.
화장실 내 드론 넣어줬다.
화장실 볼게. 어, 화장실 볼게. 화장실 비어있어. 지금 비었어. 화장실 비었고, 잠시만, 잠시만. 천만에 못 뛰, 못 뛰.
어.
나이스.
나이스 잘.
지하 안 보인다.
야, 옐로핑 뭐 하나 있었거든. 잘 못 봤다. 야, 짭티야, 이거 박았냐? 야, 발길 있다. 발길 캠 깼다.
오케이.
천문 하나, 천문 하나.
어, 야, 지하 있어, 지하 있어. 복도로, 복도로.
청계천에 뭐, 어, 청계천 사운드 났다.
야, 이거 뭐 못, 못 깨냐? 이거 전, 뭐냐, 고압실?
천문 하나, 천문 하나.
잠깐만.
천문 잠그고 있다.
에이디에스 하나 깼다.
야, 이쪽 이 번 핑, 이 번 핑, 이 번 핑 봐.
천문 계단, 천문 계단, 천문 계단.
아, 스카, 아, 씨, 맞, 일 층 발키리. 식당, 발키리 식당. 아니, 위에.
천문 하나, 천문 계단 하나. 천문 계단 하나.
발키리 식당 쪽에 있었어.
네.
확인.
아, 발키리 이렇게 조심해.
아, 죄송. 천문, 천, 천문 리전.
아, 쏘리.
아.
아, 말하는 게 늦었어.
Bomb.
천문 둘, 천문 둘. 아, 뭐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빨개 올라와.
와.
Friendly has been eliminated.
걔 잘해. 너무 순수하게 바로. 어쩔 수 없지.
하. 잘 쏘노.
아. 일 층은 뭐.